십 번 세 문자 A, B, C를 중복을 허락하여 각각 홀수개씩 모두 일곱 개씩 선택하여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 했네. 자, 여기에서 일렬로 나열한다는 요 말을 정확히 봐야 해. 자, 그러면 A와 B와 C를 중복을 허락하여 홀수개씩 모두 일곱 개를 택하라 그랬으니까 얘가 일, 일, 다섯 개, 그 다음 일, 오, 하나, 오, 하나, 하나 이렇게 택해 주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 일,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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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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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렇게 홀수개씩 해서 일곱 개를 택해 주라는 소리야. 택해서 일렬로 나열해 보래. 그러면 이런 뜻이거든. 얘가 봐봐. A가 하나, B가 하나, C가 다섯 개, 그지? A가 하나, B가 하나, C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요렇게 택하기만 하는 게 아니라 선택하여 일렬로 나열하래. 얘들을 일렬로 나열하니까 같은 문자가 포함된 순열로 계산하라는 소리야. 즉 얘는 뭐가 되느냐 하면, 자, C가 다섯 개 있으니까 오 팩분의 칠 팩이 되지, 그지? 그러면 얘는 얼마야? 칠, 육, 오, 사, 삼, 일 약분하면 육, 칠, 사십이 가지가 되지, 그지? 그러면 요 밑에 있는 놈들도 얘와 얘도 몇 가지가 있어? 사십이 가지가 있겠지, 그지? 얘는 B가 다섯 개, 얘는 A가 다섯 개니까 얘들 둘 다 똑같은 방식으로 구하면 사십이 가지가 되지. 즉 사십이 곱하기 삼 해주면 삼, 이, 육에 사, 삼십이, 백이십육 가지가 만들어지고, 얘들 같은 경우. 그 다음 일, 삼, 삼은 한번 해보자. A가 하나, B가 세 개, 이렇게 C가 세 개, 같은 문자가 포함된 순열 해주면 어떻게 돼? 삼 팩분의 삼 팩분의 칠 팩이 되겠지, 그지? 그러면 얘는 칠, 육, 오, 사, 삼, 일 하나 약분하고 삼 팩은 육이니까 이거 약분하면 이십에 칠 곱하면 백사십이 되겠다, 그지? 요렇게. 그러면 얘들은 A가 세 개, C가 세 개, 얘는 A가 세 개, B가 세 개니까 똑같은 케이스로 얘도 백사십까지, 얘도 백사십까지 만들어지겠지. 즉 백사십 곱하기 삼 하면 얼마 돼? 자, 사, 삼십이에 사백이십이 되지, 그지? 사, 삼십이, 사백이십. 자, 사백이십에 아까 구해놨던 거 백이십육 더하기 사백이십 해봐. 자, 사백이십 더하기 백이십육 하면 얼마 되니? 얘들 오백사십육 가지가 되겠지. 이렇게 해서 정답 체크하면 돼. 십일 번 사과, 배, 귤 세 종류의 과일이 각각 두 개씩 있다. 이 과일 여섯 개의 과일 중 네 개를 선택하여 두 명의 학생에게 남김없이 나누어 주는 경우의 수는 했지. 단 같은 종류의 과일은 서로 구별하지 않고 과일을 한 개도 받지 못하는 학생은 없대. 그지? 반드시 받아야 한다는 소리지. 그러면 일단 사과, 배, 귤을 자, 이 여섯 개 중에 두 개씩 있으니까 얘 두 개, 얘 두 개, 얘 두 개 있단 말이야. 그지? 두 개씩 여섯 개 있는데 네 개를 선택하래 일단. 그럼 봐봐. 자, 사과 두 개, 배 두 개, 귤은 선택하지 않으면 되겠지. 그 다음 또 어떤 경우가 있어? 자, 두 개, 영 개, 두 개. 그지? 그 다음 영 개, 두 개, 두 개, 배 두 개와 귤 두 개. 요런 경우가 있고, 그 다음 자, 사과 하나에 배 하나, 귤 하나. 그지? 그 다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이렇게 하면 네 개를 택하는 경우지. 그지? 그러면 여기에서 볼게. 두 명의 학생에게 남김없이 나눠주래. 두 명의 학생을 선생님이 A, B로 놔볼게. 두 명의 학생을. 그러면 이 사과 두 개 있잖아. 자, 두 명의 학생에게 두 개를 나눠주는 방법을 생각해봐. 이렇게 나눠줄 수 있지. 사과 하나하나. 그지? 여기 두 개, 영 개. 영 개, 두 개. 세 가지 케이스. 이게 뭐냐면 서로 다른 두 개 원에서, 그지? 중복을 허락하여 두 개를 택해주면 되지. 사과 두 개. 두 사람이, 이 두 사람이 있어. 사과 두 개를 중복을 허락하여 두 개를 택해주면 되지. 즉 이 에이치 이가 되지. 사과를 나눠주는 방법은. 그 다음 배는, 배 또한 두 명의 학생에게 중복을 허락하여 중복을 허락하여 두 개를 나눠주면 되지. 순서는 필요 없잖아. 그냥 두 개를 나눠주는 경우에서야. 그지? 자, 여기에서 우리는 한 개도 받지 못하는 학생이 없다 그랬으니까 이 경우에는 봐. 사과 두 개와 배 두 개를 A에게 나눠주면 B는 받지를 못하지. 그지? 그 다음 자, A에게는 하나도 나눠주지 않고 사과 두 개, 배 두 개를 B에게 나눠주면 A가 받지 못하지. 그런 경우 두 가지를 빼줘야지. 그지? 왜 이를 빼나를 잘 생각해야 해. 그지? 사과 두 개를 A에게, 배 두 개를 A에게 나눠주면 A만 네 개 받잖아. B는 받지 못하고. 또는 반대로 자, A는 받지 못하고 사과 두 개, 배 두 개를 B가 받는 경우 그 두 개를 빼준 거야. 두 가지 케이스를.
맞지? 그러면 이런 경우가 봐. 사과 두 개 요 밑에 봐봐. 귤 두 개, 배 두 개, 귤 두 개 똑같은 케이스일 거 아니야. 그지? 요거에 세 배 해주면 되겠지. 그 다음 일, 일, 이로 나눠주는 경우 한번 봐. 사과 하나를 A, B 두 명에게 나눠주는, 그지? 서로 다른 두 개의 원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하나를 택해주면 되지. 그 다음 얘도 뭐가 돼? 서로 다른 두 개의 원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하나를 택해주면 되지. 그 다음 얘는 뭐야? 서로 다른 두 개의 원에서 A, B에게 두 명에게 중복을 허락하여 두 개를 나눠주면 되지. 그지? 하나하나 둘 나눠주는 경우가 이거야. 중복 조합이지. 순서는 필요 없죠. 서로 다른 두 개의 원이 학생 두 명을 의미해. 중복을 허락하여 하나를 택해주면 되잖아. 자, 여기에서 얘들도 이런 케이스지. 그지? A에게 네 개 다 나눠주고 B에 두 가지를 여, 여기에서도 빼줘야 해. 그지? 이렇게 두 가지를 빼줘야 한다고. A에게 몰빵되는 경우, B에게 몰빵되는 경우 두 가지를 빼준 다음 나머지 요 두 가지 케이스도 똑같이 그 개수가 맞겠지. 그지? 같겠지? 그래서 세 배 해주면 된다. 그러면 첫 번째 케이스 요거 계산해 볼게. 이 에이치가 얼마를 의미하느냐 하면, 그지? 요거 두 개 더한 다음 하나 빼면 삼 combination 이. 얘는 삼 combination 일과 같기 때문에 삼이 되네. 그러면 요거 계산하면 얼마가 돼? 삼 곱하기 삼 빼기 이 곱하기 삼이니까, 그지? 요게 얼마야? 칠 되겠다. 그지? 삼, 칠은 이십일 가지가 만들어지고 이 에이치 일은 얼마니? 이 에이치 일 계산해보자. 요거 두 개 더한 다음 하나 빼주면 이 combination 일 되지. 얘는 이가 되겠다. 그지? 그러므로 자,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아까 이 에이치가 삼이었지. 빼기 이에 세 배 해주면 얼마 되니? 얘가 사, 삼, 십이, 십, 삼십이 되겠다. 얘의 가지수는 삼십이지. 그러므로 이십일과 삼십 더하면 오십일 가지가 되지. 십이 번 자연수 n에 대하여 A, B, C를 곱했을 때 이의 거듭제곱꼴로 나타난대. 자, 이걸 만족시키는 일보다 큰 자연수 A, B, C의 순서쌍의 개수가 스물여덟 개일 때 요 n은 얼마가 되면 되느냐. n의 값을 구하래. 그러면 이 A, B, C가 곱했을 때 이의 거듭제곱이 되려면 A도 이의 거듭제곱 이의 x승으로나 B도 이의 거듭제곱 이의 y 거듭제곱, C는 이가 z번 이렇게 곱해줬다라고 해봐. 그치? 그러면 A, B, C를 곱해라 그랬으니까 이에 x 더하기 y 더하기 z승이 이의 n승과 같잖아. 그치?
그러므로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n이 되게 하는, 자, 일보다 큰 자연수 에이비씨 했어. 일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이 엑스와이제트는, 이 엑스와이제트는, 그지? 자, 적어도 하나는 가지고 있어야 하거든. 한 개씩은. 그래서 우리가 양의 정수에 있지. 양의 정수의 해의 개수, 양의 정수의 해의 개수를 구해주면 돼. 그러므로 얘를 a 플러스 일 개, b 플러스 일, 얘를 c 플러스 일로 놓으면 뭐가 돼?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n 빼기 삼이 되지. 자, 서로 다른 세 개 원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n 빼기 세 개를 택해 준기. 여기 몇 개래? 스물여덟 개가 된대. 여기에서 n 값 구하면 되거든. 요 계산 방법 봐봐. 자, 이거 두 개 더한 다음 하나 빼주면 얼마가 되니? 자, 요거 n 빼기 일 되겠지. Combination n 빼기 삼이 되니까 얘는 n 마이너스 일 combination 요거 빼기 요거와 같다며. 요거에서 요거 빼면 이 되겠다. 결과적으로 얘는 이 팩분의 n 마이너스 일 n 마이너스 이가 되지. 얘가 얼마 같아? 이십팔. 그제? 요 이 팩 곱해주면 자, 이, 팔, 십육, 오십육이 되겠다. 그제? 그러면 연속한 두 자연수의 곱이 오십육이래. 요거 오십육. 자, 팔, 칠, 팔, 칠, 오십육 되지. 그러므로 n 빼기 일이 팔이 돼도 되고 n 빼기 이가 칠이 돼도 되니까 결과적으로 n은 구가 되면 되겠지. 오 번 남학생 네 명, 여학생 두 명이 그림과 같이 아홉 개의 자리가 있는 원탁에 다음 두 조건에 따라 앉으려고 할 때 앉을 수 있는 경우의 수를 구하래. 회전하여 일치하는 것은 같은 것으로 본다. 일단 볼게. 자, 가조건 남학생, 여학생 모두 같은 성별끼리 두 명씩 조를 만든다 했지, 그제? 그러면 여기에서 봐봐. 남학생을 A, B, C, D 대문자로 놓고 여학생을 small a, b 이렇게 놔보자. 일단 같은 성별끼리 두 조씩 나누라 그랬으니까 우리 이런 걸 생각해 보자고. 자, 요 네 명에서 두 명씩 두 조로 나누는 경우에 네 명을 두 명, 두 명으로 쪼개야겠지. 여학생은 그냥 A, B로 쪼개면 되니까 얘들은 A, B라고 놓으면 되지. 그러면 봐. 남학생 네 명을 두 명, 두 명으로 쪼개는 방법은 요 네 명 중에 두 명을 뽑아내. 이제 남아있는 두 명 중에 두 명을 뽑아주면 되겠지. 여기에서 조심할 것은, 자, 이 팩으로 나눠줘야 하는데 왜 이 팩으로 나눠주느냐? 두 가지가 같다라는 소리지, 그지? 이 안에는 두 가지가 같아. 만약에 예를 들어 에이비가 두 명 뽑혔어.
그러면 씨디가 이렇게 나눠지겠지. 맨 처음에 씨디가 뽑혔어. 에이비가 나중에 뽑히면 이 케이스와 이 케이스는 어떤 경우니? 같지, 그지? 어차피 에이비 순서만 바뀌어 있으니까 이 두 조는 에이비조, 씨디조, 씨디조, 에이비 같은 케이스가 되지. 두 개가 같기 때문에 이로 나눠준 거야. 알겠습니까? 요걸 명심해서 니들이 알아두면 되겠지. 그러면 일단 자, 두 조씩 나누어서 나 조건을 한번 볼게. 서로 다른 두 개 조 사이에 반드시 한 자리를 비워둔대. 만약에 예를 들어 A, B, C, D로 나눠졌을 때 봐. A, B가 이렇게 앉았어. 그 다음 C, D 남학생이 이렇게 앉았어. 여학생 두 조, 두 명이 이렇게 앉는 경우에서 비워뒀지, 그지? 이게 두 번째 케이스지. 이게 첫 번째 우리 나눠준 거고, 두 번째는 그지? 요렇게 세 조 있잖아요. 동그라미 친 게 원탁에 둘러앉는 경우에서, 그지? 이 팩까지가 되겠지. 어느 하나 고정해 놓고. 그 다음 요거 위치 에이비 위치 바뀌는 거 두 가지, 씨디 위치 바뀌는 거 두 가지, A, small 에이비 바뀌는 거 두 가지가 있겠지, 그치? 자, 요것을 계산해주면 요 두 개를 곱해주면 된다. 자, 위에 거 한번 계산해보자. 사 combination 이가 얼마야? 이 팩분의 사, 삼이니까, 그지? 요거 약분하면 이, 여섯 가지에 요거 일이지. 이분의 일이니까 세 가지가 되겠다. 위에서 세 가지 케이스 만들어주고, 얘는 얼마가 돼? 사, 사, 십육 되니까 삼 곱하기 얼마? 십육은 삼, 육, 십팔, 사십팔 가지가 되지. 이십이 번 구 이하의 자연수 n에 대하여 자, 일 빼기 x의 n승 곱하기 일 플러스 x의 구 마이너스 n승. 자, 이 전개식에서 x제곱의 계수가 양수가 되래. x제곱의 계수가 양수가 되래. 영보다 크래. 그때 n의 값을 구하시오 했네. 그러면 우리는 계수 구하는 문제가 나오면 일반항을 이용하라 그랬지. 그지? 자, 개념 중에 a 플러스 b의 n승에서 자, 이놈의 일반항은 뭐지? 일반항 n combination r에 a의 n 빼기 r, b의 r승이라 그랬지. 그지? 이거는 계수 구할 때 꼭 써먹죠. 그러므로 자, 여기에서 일반항들 구해보자. 얘의 일반항은 n combination r에, 그지? 얘 일이 n 빼기 r개, 그 다음 자, 마이너스 x가 r개 이렇게 택해지면 이게 일반항이지. 그 다음 얘의 일반항 구해볼게. 자, N 구 마이너스 N combination S로 놔. 여기 R 사용했잖아. 그거에 일에 요거 빼기 요거니까 구 마이너스 N 마이너스 S 되고 그 다음 X에 X, S승이 되겠지, 일반항이. 자, 계수끼리 쭉 모아볼게. 여기에서 N combination R 일에 어떤 지수승은 항상 일 되니까 얘는 없애자. 얘도 마찬가지로 일에 구 빼기 n 마이너스 s승은 일 돼. 그러면 계수들 앞으로 뽑아 놓으면 요거 지수법칙 써봐. 마이너스 일에 r승 되지, 그지? 요거 그 다음 x의 r승. 자, 얘는 구 마이너스 n combination s 되지. 이렇게 x의 s승. 그러므로 요거 지수법칙에 의해 x의 r 플러스 s가 되겠지. 자, 여기에서 이제 우리 계산 능력만 발휘하면 되네. R 플러스 이가 얼마일 때? 이 차일 때잖아. 그러므로 R 플러스 이가 R 플러스 S가 이일 경우 한번 찾아볼게. 영, 이, 이, 영. 저번에 우리 풀이에서 일, 일이 빠져 있어. 일, 일, 일 더하기 일도 이 되잖아. 그러므로 R이 영, S가 이, R이 이, S가 영, R이 일, S가 일일 때, 자, 위식에 대입해 보자고. 대입해 보면 얘는 얼마가 되니? 자, R이 영이니까 N combination 영 마이너스 일에 영승, 그지? S가 이니까 S가 이니까 뭐가 돼? 구 마이너스 N combination 이 되겠지. 그 다음 이, 영일 때 가볼게. N combination 이 마이너스 일에 이승 구 마이너스 N combination 제로 되고 얘는 뭐가 되니? N combination 일 마이너스 일에 일승 구 마이너스 N combination 일 되겠지. 이제 요 각각만 계산해주면 되거든. 자, 요거 계산하면 n combination 제로는 일이지. 얘도 일이지. 그럼 요것만 계산하면 이팩분의 구 마이너스 n, 여기에서 하나 빼면 팔 마이너스 n 되겠지, 그지? 자, 요거 정리하면 이분의 요거 마이너스씩 끌어내자. 마이너스 마이너스 끌어내면 얘는 n 빼기 구, n 빼기 팔 돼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두 개 끌어냈으니까 플러스 그대로 요 모양 되겠지. 그 다음 n combination 이가 뭐야? 이팩분의 n, n 마이너스 일이지. 그 다음 얘는 일, 얘도 일 되니까 요거 되고 이분의 얼마가 돼? 얘는 n 곱하기 n 마이너스 일 되지. 자, n combination 일은 얼마야? n 되지, n. 얘 마이너스 일 되겠다, 그지? 그 다음 얘는 구 마이너스 n 되지, 이렇게. 요거 마이너스 집어넣어서 정리해주면 얘는 n, n 빼기 구, 식정리는 니들이 잘 할 수 있지. 이거 세 개 더한 놈이 양수라는 사실, 그지? 이차항의 계수가 세 가지가 만들어지는 게 이렇게 하나, 둘, 세 개가 만들어지니까 요거 통분해서 더해볼게. 자, 위로 가보자. 이분의 얘가 뭐가 돼? 요거 전개하면 n제곱 마이너스 십칠 엔 플러스 구십팔 칠십이가 되겠다. 그지? 그 다음 얘는 n제곱 마이너스 n 되지. 그지? 이렇게. 그 다음 마지막에 얘를 통분하면 원래 이분의 이 곱하기 n 곱하기 n 빼기 구니까 요거 하면 이 엔제곱, 요거 전개하면 이, 구, 십팔 엔이 되지. 그지? 마이너스 십팔 엔. 이렇게 통분해서 다 정리해주면, 자, 분자가 뭐가 되니? 이분의 n제곱 n제곱 n, 이 엔제곱이니까 사 엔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십칠 마이너스 십팔 마이너스 삼십육 엔, 그 다음 플러스 칠십이가 되지. 요거 이로 약분하면 이 엔제곱 마이너스 이는 이, 팔, 십육, 자, 이, 삼은 육, 이, 육, 십이. 그지? 얘가 양수면 돼. 자, 요 부등식 풀면 되잖아. 그지? 양수라 그랬으니까 양쪽을 이로 나눠. 그럼 뭐 되니? n제곱 구 엔, 자, 이는 이, 이, 팔, 십육. 이해되겠다. 요거 인수분해 해봐. 이 차 부등식 있지. 자, 얼마가 돼? 삼, 육, 십팔 마마가 되겠지. 그러므로 n 빼기 삼, n 빼기 육은 영보다 크다니까 n은 작은 근보다는 작고 n은 큰 근보다는 크다가 되니까 요 부등식의 해가 되지. 그러므로 요 n은 뭐가 있어? 일, 이가 있고 여기에서 n은 뭐가 있니? 칠, 팔, 구가 있지. 구 이하의 자연수 했으니까 정답은 일, 이, 칠, 팔, 구.